자, 이십삼 번 글 내용 시작합니다. 첫 번째 문장부터 가볼게. 자, the use가 일단 문장에 주어요. of 열고 이 지점 닫죠. 자, renewable source of energy라는 표현이, 자, 에너지의 얘는 재생 가능한이라는 뜻이었어. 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 재생 가능한, 자, 에너지원의 사용. 이, 자, 근데 뭘 위한 것이냐? 전기를 생산하기 위한, 자, 재생 가능한 에너지원의 사용이, 자, 그리고 동사는 이렇게 나오는데, 자, 잘 보시면 현재 완료에다가, 자, 또 그 와중에 be 피피가 있는 거기 때문에 수동태입니다. 자, increasingly라는 표현은 중간에 끼어 들어가서 그냥 점점 정도 해석을 해주면 돼요. 점점 장려되어져 오고 있다라는 거지. 장려 되, 수동태 느낌까지 되어지고 있다라는 거야. 자, 근데 무엇으로서 이 재생 가능 에너지를 장려가 되느냐? 방법으로서 그러하대. 자, to 가로 열고 닫아서 이렇게 수식할 겁니다. 자, 그리고 harmonize에다가 체크, with에다가도 체크. 자, 중간에 끼어 있는 표현을 우리가 A라고 보고, 자, 그리고 이 지점이 B의 역할을 합니다. 해석을 할 때는 A와 B를 조화시키다 라는 해석이야. 자, A번부터 우리가 해석을 한번 해볼게. 자, 전기 공급을, 자, 확보할 필요성. 전기는 우리가 써야 되니까 그 필요성과 동시에 환경 보호의 목적을 조화롭게 하는 방법으로서 재생 가능한 에너지가 굉장히 뭔가로 탁 떠올랐다는 거야. 그래서 이제 좋다. 요거 이제 요거 쓰자라고 했는데, 자, 바로 반전을 때려버리죠. 그러나, 자, 재생 가능한 자원의 이용이 또한 오더라 하는 거야. 근데 무엇과 함께 오냐? 이것 나름의, 이게 이제 own이라는 표현을 쌤이 나름이라고 쌤 좀 해석을 해봤습니다. 나름의 결과와 함께 오더라라는 거지. 그리고 이 결과라는 것은 어때? 자, 계속적 용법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자, 그리고 이것들은, 앞에 있던 이 결과들은, 자, 어떤 결과냐? 자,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consideration, 고려를, 심사숙고를, 다시 한번 고민을 해봄을 고- 이제 불러오고 있어. 재생 가능한 자원 좋다고 생각해가지고 그냥 막 쓰고 있는데 그 나름의 결과가 있고 결과를 들여다 보니까 마냥 좋은 게 아니라 아, 이거 고민해봐야겠는데 이렇게 이제 불러왔다는 거야. 다음 문장 가볼게. 자, 그럼 renewable source of energy, 재생 가능한 에너지는 일단은, 자, 포함합니다. 자, 뭐 종류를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a variety of는 다양한이라는 의미야. 다양한 자원을 포함한다. 자, 이를테면 hydropower, 이게 수력 발전이라는 뜻이고, 자, ocean based, 해양을 기반한 기술들을 기반하고 있다. 뭐 종류를 그냥 나열을 하고 있어. 자, 게다가 뭐 태양열, 풍력, geothermal 이라는 표현은 지열이라는 뜻인데 지열이라는 것은 이제 땅의 열기로 하는 것. 자, 그리고 biomass. 아, 뭐 이제 생명을 그러니까 에너지원으로 쓰는, 생명체를 에너지원으로 쓰는 이런 자원들이 재생 가능한 에너지를 또 나열을 한 거죠. 자, 또한 가지더라. 그들 자, 고유의 또 나름의 환경의 영향을 가지더라는 거야. 아, 무조건 환경에 좋은 줄 알았더니 얘네들도 나름의 또 어떤 영향력이 있다라는 거야. 자, 예를 들면 자, 수력 발전의 댐 이 경우에는 가지고 있습니다. 영향을. 자, 근데 무엇에 대한 영향이냐? Ecosystem이 생태계라는 뜻이었고 수생, 그러니까 물 속에 살아가는 생태계에 영향을 미치더라는 거지. 자, 그리고 더욱 최근에는 자, 이제 두 번째 동사가 나옵니다. 자, 얘도 지금 잘 보시면 현재 완료에다가 또 be 피피이기 때문에 수동태인 거지. 자, 일단은 identify라는 단어 기본의 의미는 확인하다라는 뜻이야. 자, 근데 확인되어졌다라고 해석하는 거지. 그치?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됩니까? 문장의 주어가 아까 수력 발전 댐이었지. 근데 이게 확인이 되어졌대. 근데 어떤 거로서? 어떤 중요한 원인으로서 확인이 됐어. 근데 무엇의 원인이 되냐? Greenhouse emission. 자, 온실가스 배출의 원인으로 지목이 돼버리는 거야. 와, 요거 친환경이라고 썼는데 요거마저도 친환경이 아니다라는 거지. 자, 다음 문장 가봅니다. 자, 풍력, 태양열, 그리고 바이오매스 또한 <clears throat> 자, 유발하더라. 부정적인 환경의 영향을. 자, 어떤 것과 같은 영향이냐? 아, 자, 마지막 쭉 나열을 하네. 자, 첫 번째 visual pollution. 일단 시각적인 공해. 눈에 이제 보기에 일단은 불편하다는 거야. 자, 두 번째 intensive. 집중돼 있는, 그러니까 집약적인이라는 의미야. 집약적인 토지 점유와 같은 뭐 영향도 미치기도 하고. 자, 그리고 어, 이게 두 번째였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부정적인 영향인데 on bird population. 자, 새, 자, 인구는 사람한테 쓰는 표현이고 개체라는 표현이 맞지. 새의 개체에게도 영향력을 부정적으로 미치더라는 거야. 그러니까 태양열이나 풍력 발전으로 예시를 들어보면 이렇게 이제 돌아가는 게 있잖아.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가죠. 새 들어가면 여기 다 지금 죽는다는 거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영향을 다 안 좋게 미치더라라는 겁니다.
자, 이제 글 정리 한번 해볼게. 자, 이 글의 가장 핵심 소재는 아까 얘기했던 이 재생 가능한 에너지야. 자, 그럼 글쓴이는 이걸 어떻게 보고 있어? 마냥 좋은 거 아니다. 부정적 영향력 나름 또 있더라. 재생 가능한 에너지도 다 좋은 게 아니라 부정적인 영향력을 가지고 있더라. 아, 뭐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자, 좋아. 수고했습니다.